안녕하십니까. 고객이 도검을 사기 전에 계속 물어봅니다. 뭐 이런 거 저런 거. 대답할 게 많죠. 그런데 고객도 바쁘고 나도 바쁘고 오래 얘기할 시간이 없어요. 간단 명료하게 고객이 이해가 가도록 그렇게 이제 가르쳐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고객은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분이 지금 나는 금 만드는데 오래 못 기다린다. 있는 거 빨리 갖고 싶으니까 소개해라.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됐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거는 저희가 이 고려도검, 이 대전 전시관에 각 칼마다 그 샘플들을 비치를 합니다. 그런데 샘플이 많죠. 30여 가지가 넘는데 고객은 오래 기다리는 걸 못하니까 빨리 달라고 하니까 샘플은 놔두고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샘플을 주다 보니까 샘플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늘 공장에다가 샘플 좀 빨리 만들어라 만들어라 해도 이게 뭐 수작업이다 보니까 빨리빨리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샘플을 보고 아, 나 저거를 할 거예요. 그러면 그거와 같은 것을 만듭니다. 이미 검신은 하루에 한 개 만드는 게 아니라 검신 한 번 롤 가동하면 뭐 20개, 30개 이렇게 하니까 만들어 창고에 두고 검신 보여드립니다. 이 검신으로 오케이. 이 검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옷이지요. 옷을 입히는 거죠. 장식, 뭐 쩌바, 고등이는 어떤 걸로, 검집은 어떤 뭐 걸로, 옷을 한다든지 뭐 또 사이피로 한다든지 가오리피로 한다든지 뭐 후치카지라는 걸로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런데 뭐 강한 금, 튼튼한 금 주세요 하는데 지금은 청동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튼튼한 금 찾아서는 안 돼요. 강하고도 부드러운 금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이제 검신의 material, 소재를 어떤 걸로 쓰냐가 중요한데, 첫째, 제일 쉬운 것은 이제 일반 도검사들이 하는 방법, 철판집에서 레이저로 딴 이제 특수강 씁니다. 레이저로 따서 이제 산소를 물고 이러면 제일 간단하죠. 단가가 좀 싼 편이죠. 근데 특수강이 뭐가 특수강이냐 하면 뭐 철에다가 텅스텐을 합치면 스테인레스 강이고, 철에다가 뭐 크롬을 뭐 크롬강이고, 이렇게 하면 녹은 잘 안 쓰래요. 어떤 것은 스프링강이라서 막 눌렀다가 놓으면 제자리에 오고 좋다고 하는데, 이게 뭐 눌렀다가 제자리에 오는 검신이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러면 충격 흡수를 못 해요. 지금 저희들 오늘 이제 제가 준비한 것은 요게 이제 단조금, 일단 두드리는 겁니다. 낫으로 말하면 시골에 가면 조선낫, 아버지가 쓰던 거 아들이 씁니다. 날만 세우고.
양낫은 특수강에 속하죠. 1, 2년 쓰면 삑 돌아가고 깨지고 해서 버립니다. 자, 단조, 조선낫에 속하는 단조. 단조도 차등열철이라고 여기에 두드린 다음에 날 부분 흙을 발라서 날 부분은 강하고 검신 부분은 부드럽게 충격 흡수를 하는 것은 차등열철이 좀 비싸고, 이것은 이제 통열철입니다. 두드려서 한 번에 담근 거예요. 자, 얼마나 파고드는가를 한번 그죠? 지금 이렇게 하는데 약간 이런 모습입니다. 충격 흡수력은 좋고 잘 부러지진 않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와리아대째 접쇠 검신에다가 이제 날 부분은 강한 거를 박은 거죠. 이런 건 또 어떻게 되냐. 아까하고는 좀 다르죠. 나가는 게 굉장히 매끄럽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건 또 혼산매 세 가지, 그러니까 센 게 가와간에 신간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강한 쇠, 무른 쇠, 뭐 이런 것들 세 가지 매체를 섞어서 이제 검신을 만든 건데, 한 번 더 좀 특이하죠. 혼산매라고 합니다. 이것도 뭐 굉장히 잘 나가죠. 이것도 이제 누가 어떻게 만들느냐가 중요하죠. 뭐 이거 지금 요즘에 뭐 중국에서도 많이 만드는데, 이제 일본이 제일 앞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다음에 중국인데, 그냥 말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들이 막 충격 흡수력, 절삭력이 뛰어나지는 않습니다. 무조건 뭐 그런 그 용어만 믿고 사서는 안 되고요. 저는 이제 만들어진 검을 가지고 저는 검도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매일 배기를 해봅니다. 그래서 일본 검하고 우리가 어떤가. 저희들의 이제 목표는 일본 검이죠. 이제 아들이 일본 가서 배워왔지만 일본이 앞선 건 사실이에요. 그것을 부정하지 말고 말로 이기려고 하지 말고 실력으로 이겨야죠. 그래서 좋은 검신을 자꾸 만들어내고 뛰어난 장식을 만들어내서 검신도 좋고 장식도 훌륭하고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미술 도움으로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좋은 장식들, 원본입니다. kendo 예쁘죠?
어르신이 훔쳐놓은 거 있지.
이거 하나의 뭐 굉장히 가격이나 이런 실제로 이제 이런 검상감 돼 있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말이 있는 거고, 이것은 뭐 기후기가 신기후기가라고 소를 타고 가는 풍경이 있는 그런 모습. 자, 이건 원본인데 이걸 보고 또 우리가 또 다시 참고를 해서 이렇게 만듭니다. 강태공이죠. 굉장히 예쁘게 만들었죠. 이것은 이제 두만강에서 낚시하는 뭐 사공의 모습이 있고요. 이건 이제 기후기가 새로 만든 거죠.
또 두만강 이런 모습이죠. 이건 기울기가, 자, 이건 이제 동에 착색을 한 건데, 예, 원본과 거의 비슷합니다. 되게 잘 만들었죠. 이게 원본인데 복사본을 만든 거죠. 잘 만들었죠. 우리 이제 공장에는 금연 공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건 이제 만들어져 있는 칼 중에 뭐 빨리 줄 수 있는 게 없는가. 근데 저도 이제 검도 iaido 6단입니다. 6단인데 파킨슨이 와서 손이 좀 떨려요. 그러니까 손에 힘이 없어지고 하니까 가벼우면서 굉장히 잘 드는 칼을 쓰고 싶어서 이걸 5자로 만들었는데, 어제 제 마음에 싹 들던 칼이 하나 있었는데 나갔어요. 이게 자원대라고 안에 군사학교에 그 병장 하나 외박 갈 때마다 여기 와서 칼 구경한다고 오고 그러더니 안목이 높아졌는지 제대하고 나서 3개월 만에 왔는데, 아, 이건 안 파는 거야, 내가 쓰는 거야 하는 걸 가져가 버렸어요. 근데 요거 이제 같은 검신입니다. 칼폭이 좀 앞에가 좀 좁고 여기가 넓고 후코지요. 손잡이 굉장히 착용감이 좋습니다. 일본에 수입한 즈카이토 이 검, 이 손잡이 건 이것이 견사입니다. 굉장히 이 착용감이 좋고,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이게 매뉴기가 이쪽으로 가야 되지 않나요? 앞 손 쪽에 손가락 쪽으로 가야 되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하는 유파는 나가무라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이 손 아귀 안에 싹 들어가야 굉장히 저항이 없어요. 따로 이쪽에 와 있으면 이게 걸리적거립니다. 저도 베기를 여러 번, 뭐 저보다 베기 많이 하는 사람 참 없을 거예요. 엄청 베리거든요. 잡았을 때 그립이 착용감이 좋아야 돼요. 내 몸의 일부같이 느껴지면 좋은 칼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넣었습니다. 뭐 굳이 원하면 이쪽에 넣어드릴 수도 있어요. 고객이 원하면 손가락 방향에 메뉴끼를 넣어줄 수 있는데 제가 써보니까 이게 낫더라. 일본 유파 중에서도 이쪽을 원하는 사람 저쪽을 원하는 사람 있습니다. 원칙은 없어요. 자, 굉장히 가볍게, 일단 좋은 거면 굉장히 가볍게 느껴지고 배기가 잘 됩니다. 제가 일본 가서 대회에 갔는데 한국에서 우리가 만든 좋은 칼 제검을 가지고 있다가 일본 더 가면은 공항에서 통관 안 시켜줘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쓰는 거 빌렸습니다. 남 검 빌려줄 때 좋은 거 주겠어요. 하나에 일본 검 2천만 원씩 하는데 제일 안 드는 검 줍니다. 그럼 그거 가지고 베기 했는데 막 다다미 자빠지고 이래가지고 참 창피하게도 자존심도 상하고 있는데, 제 칼 이런 칼 가져갔으면 충분히 다다미 잘 베고 기술 베기도 했는데 그건 뭐 일본 건 그렇게 기술 베기는 안 합니다. 충분히 잘할 수 있었는데 못했어요. 검 탓이지, 검 탓하는 거지만 검 좋아야 됩니다. 보십시오. 여기 이제 10번 접은 검신인데 아주 촘촘하게 접어가지고 접었는지 안 접었는지 안경 쓰지 않으면 안 보여요. 일본 검이 그렇습니다. 보통 사람이 잘 모르고 다마스커스가 뭐 접은 흔적이 잘 보이면 좋다고 하는데 이거 굉장히 촘촘해서 눈으로 잘 안 보여요. 돋보기 놓고 봐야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열처리 흔적이 하모니라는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예술검이지요. 가볍게 느껴지고 그 모양이 일단 예쁘고 나가는 게 뭐 굉장히 잘 나가잖아요. 면도칼 나가듯이 나갑니다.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검, 흑호, 접쇠. 요건 검신은 이제 5개 만드는데, 요것도 나가면 이제 한 개 남았어요. 그 검을 아는 사람들이 또 이걸 원했어요. 요번에 요거는 이제 음력으로 12년 만에 한 번씩 오는 호랑이 해가 작년이었죠. 임인년. 임인년, 인월, 인일, 인시 4개가 인자가, 범인자가 맞는 날 만든 것이 사인도입니다. 사인도는 뭘까요? 귀신을 쫓고 재앙을 막아준다 해서 조선 태조 때부터 써왔는데 사인검이지 양날 있는 검. 그러나 고려 도검에서는 이번에 도로 만들어서 실제로 주술의 기능 플러스 실전배기 가능하다고 말하죠. 여기 이제 무혈자로 만들었는데요. 27자의 산스크리어 사인검. 여기에 더한 글씨는 이제 뭐냐면 전서체라고 요즘 잘 쓰는 한문체는 아닌데 굉장히 멋진 중국의 글자입니다. 전서체와 여기 있는 28성좌 191개의 신성한 별, 요 두 가지는 귀신을 쫓고 재앙을 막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국태민안, 조선 태조 때부터 만든 이제 사인검인데, 이 사인검 작년에 이제 그 인자 맞춰서 만든 칼이죠. 접쇠입니다. 벽사의 기능도 하고요. 베기도 잘 되지고, 흑호에 하니까 금은 호랑이 넣었죠. 여기도 금은 호랑이 있습니다. 저바에도 호랑이 있죠. 이것도 굉장히 잘 됩니다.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죠. 굉장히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게 잘 배진 이런 칼입니다. 이건 뭐 옆으로 해도 막 베어지죠. 그래서 좋은 검이라는 것은 베기를 할 때 특수한처럼 지렛대 같이 탁 맞고 울림이 팔목이나 손목에 오는 검, 그런 것은 좋은 검이 아니죠. 이것처럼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고 여기 하모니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게 화면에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 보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런 것이 명검이죠. 잡았을 때 가볍게 느껴지고 외관상으로 미술도검으로서 하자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검집 같은 것도 완악합니다. 옷의 성분에서 뽑은 거죠. 이런 것은 페인트는 한 번 칠하면 끝나지만 이 서너 번 칠해야 됩니다. 굉장히 변질이 없고 짜증이 나지 않는 천연색. 이렇게 해서 흑호사인도. 요거는 지금 샘플로 배기를 해봤기 때문에 207만원짜리인데 좀 할인으로 170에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아까 요거는 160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요 방금 소개해 준 두 가지 일본도 스타일이고요. 요거는 조선도입니다. 조선도 중에서 별운검이라고 하죠. 왕실, 조선 왕실에서는 그 육군박물관이나 국립고궁박물관을 보면 귀한 검들은 왕이 쓰는 검, 이 녹색을 어필을 많이 했어요. 이 가오리피입니다. 여기 문양은 왕실에서 잘 쓰는 문양이죠. 이 문양이 있습니다. 빼면 하바퀴가 특이하게 생겼죠. 이중 하바퀴에 여기 들어가 있는 고등이 쩌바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골동품입니다. 옛날 거죠. 근데 이게 뭐 그 달려 있는데 이 글리자크림은 베일 때는 빼놓고 써도 됩니다. 굉장히 이것도 이제 잘 베지고 접쇠로 만들어졌는데 촘촘한 접쇠예요. 소리도 잘 나고. 그 이제 역사성이 있고 또 실용성이 있는 그런 검이죠. 굉장히 가볍게 느끼죠. 검집은 우리 조선검은 띠돈이 있습니다. 옆구리 차죠. 뒤로 돌려놓고 활도 쏘고 있기 때문에 일본이나 중국에 없는 360도 회전 가능한 띠돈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귀찮다고 하면 저희들한테 요구를 하면 일반 검집을 하나 더 만들어 드립니다. 물론 이제 검집 값은 추가는 되겠죠. 요거는 이제 250만 원짜리입니다. 자, 검이 이제 저한테 묻습니다. 검이 값이 왜 차이 나느냐? 차이 납니다. <laughs> 네. 잘 만들려고 시간, 노력, 또 좋은 장식, 뭐 여러 가지 신경을 쓰고 이렇게 만드는 검하고, 뭐 중국 것처럼 막 만들어내 손잡이도 막 이렇게 두껍고, 뭐 접쇠라고 하는 말이 접쇠지 접었다는 것 뿐이지 막 그 흔적도 크고 또 열처리도 뭐 엉터리라 잘 배지지도 않고 허접한 거 많이 갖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 양이 중요한, 중공군입니까? 양을 따지기엔 중요한 것은 가장 내실 있고 가장 훌륭한 검을 가지더라도 한 자루 가져야 된다. 허접한 검 막 20만 원짜리 뭐 중국 검 이런 거 수백 개 가지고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옳은 검 한 자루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K 방산무기 잘 만들어서 유럽에 수출하고 우리 한국 이름을 더 높이고 있잖아요. 한국 사람 잘 만듭니다. 물론 저도 이제 좋은 실력을 배우기 위해서 아들을 일본에 보내서 배워왔지만 뭐 앞선 건 배워야죠. 뭐 일본 걸 배우면 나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본에 가서 기술을 배웠다고 해서 뭐 일본 사람 되는 것도 아니고요. 배워와서 더 열심히 해서 잘 만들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본보다 수출을 더 많이 하면 되는 거죠. 아직까지 일본을 제끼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거의 일본 수준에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 준기가 마츠바 이치로 선생한테 배워온, 근데 이게 자기 이름 준기라고 딱 넣어요. 좋게 만든 건 준기라고 넣어요. 좋게 이제 자기가 자긍심이 있는 건 준기라고 넣는데 자긍심 없이 이제 그냥 만든 건 준기라고 절대 안 넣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때 저런 이름이 들어간 검신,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검신, 그런 것을 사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대한민국, 조선의 이제 후예인데 조선의 훌륭한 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육군박물관에, 국립중앙박물관에. 그래서 우리가 보고 좋은 것을 다시 복원하려고 많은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작년 임인년에 사인검, 사인참사검 만들었고요. 지금 아직 공개 안 한 검신은 이제 작년에 만들어 놨지만 공개 안 한 검, 곧 공개될 만한 이 사인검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의 좋은 일본을 앞섰던 그런 문화 상품입니다. 그죠? 그래서 재현해서 뛰어난 우리 조선의 검을 복원하는 것이 우리 고려도검에 가치 있는 일이라 생각하고 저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고려도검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불편하고 마땅치 않은 상황에서 언제든지 얘기해 주시고요. 특히나 고려도검 초기에 실력이 없을 때 사갔던 분들한테 정말 미안한 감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옛날에 언제 샀다 허가증을 보여주면서 다시 검을 구입할 때는 많은 특혜를 드려서 옛날에 잘못 드린 것을 반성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